자, 세 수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둘이 뭐 더하고 빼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일 수도 있거든.
네.
로그 A의 A가 1이지.
네.
밑과 진수가 같으면 1이야. 근데 저 A, B, C 세 숫자 중에 이 A는 1보다 작아. 인정? 그래서 A가 가장 작습니다.
네.
두 번째, B와 C 사이의 대소관계를 비교해서 정리하면 B는 로그의 2에 앞에 2 왔겠지?
1 네. 3.
3, 아이고, 2에 3. 제가 로그 2에 3인데 이거를 없애버리면 요렇게 돼버리면 대소관계를 비교하기가 뭐가 좀 그래.
네.
그래서 이거를 2분의 3을 제 위로 올릴게. 여기로. 로그의 2에 2의 2분의 3제곱과 로그의 2의 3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면 이게 얼마냐면 루트의 2의 세제곱이야.
네.
제가 루트 8인 거지.
네.
요 둘 사이에서는 얘가 크네.
네.
루트 8과 9 사이에선. 그래서 C가 가장 크고요. 그 다음 B고요. 그 다음에 A.
34쪽에.